서울 지하철 오 호선 객실에 휘발유를 뿌리고 불을 붙인 육십 대 남성이 살인미수 혐의로 재판에 넘겨졌다. 검찰은 대형 참사를 예상하고도 방화를 저지른 그의 고의성을 인정했다. 지난달 삼십일 일 오전 팔 시 사십이 분 여의나루역에서 마포역으로 향하던 열차 사칸에서 발생했다. 피고인 원모 씨 육십칠는 휘발유 삼 점 육 리터를 바닥에 쏟고 라이터로 점화했다. 열차는 하저터널 구간에 있었고 당시 사백팔십일 명의 승객이 타고 있었다. 이 중 여섯 명이 화상을 입었다. 특히 임산부 승객이 미끄러졌음에도 피고인은 불을 질렀다. 검찰은 살해 의도를 명확히 인정했고 화재 재현 실험에서도 열차 내부로 급속히 번지는 화염과 유독가스가 대형 참사의 가능성을 입증했다. 피고인은 이혼소송 패소 직후 휘발유를 구입하고 전 재산을 친족에게 송금했다. 범행 하루 전엔 다른 노선을 돌아다니며 장소를 물색했다. 검찰은 백육십 명에게 살인미수 혐의를 적용했고 일 인 기관사 체계의 대응 한계도 지적했다.